전 세계인의 축제, 네, 올림픽이 한창이죠. 우리 선수들의 활약 또한 눈부신데요. 자, 그래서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오늘은 스포츠월드 이혜진 기자와 도쿄올림픽의 이모저모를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이혜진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월드 이혜진 기자입니다.
네. 자, 현재 메달 순위부터 좀 간략하게 좀 짚어보고 갈까요?
네, 한국은 현재 금메달 4개, 은메달 2개, 동메달 5개로 총 11개의 메달을 획득해 7위에 올라 있습니다.
네.
양궁에서만 3개의 금메달이 쏟아져 나왔고 펜싱에서도 기대했던 금메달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태권도 유도에서도 값진 메달을 따냈습니다.
바로 어제였죠. 그 펜싱 남자 사브르 대표팀. 아, 정말 대단했습니다.
네, 금빛 찌르기가 어떤 것인지 정말 제대로 보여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
<laughs> 28일 열린 단체전 결승전에서 강호 이탈리아를 45대 26으로 꺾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예.
19점 차 점수가 말해줘도 정말 압도적인 경기력을 펼쳤는데요.
예.
2012년 런던 올림픽에 이어 2연패입니다. 종목 로테이션으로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선 사브르 단체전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예.
시상대 가장 높은 곳에 오른 한국 선수들은 서로에게 금메달을 걸어주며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아니, 남자 우리 사브르 대표팀 같은 경우에 펜싱 어벤져스라고도 불린다면서요?
네, 실력이면 실력, 비주얼이면 비주얼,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데요. 김정환, 구본길, 오상욱, 김준호 선수 등으로 구성된 대표팀은 명실상부 세계 최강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2017년부터 19년까지 세계선수권 3연패를 달성하기도 했고요.
예.
팀 세계 랭킹도 1위입니다.
음.
앞서 열린 개인전에선 맏형 김정환 선수만이 동메달을 따는 등 조금은 흔들리는 모습이었는데요. 단체전을 통해 펜싱 코리아의 자존심을 확실하게 지켰습니다.
예.
사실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우여곡절이 참 많았는데요. 맏형 김정환 선수는 한 차례 은퇴를 선언했다 돌아왔고요. 또 오상욱 선수는 지난 3월이었죠. 헝가리에서 열린 월드컵을 마치고 돌아온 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음.
곁에 든든한 동료가 있었기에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니, 축구에서도 되게 또 좋은 소식이 들려오더라고요.
네, 어제였죠. 김학범 감독이 이끄는 축구 대표팀은 온두라스와의 B조 3차전 최종전에서 6대0 대승을 거뒀습니다.
네.
와일드카드 황의조 선수가 해트트릭을 달성한 것을 비롯해 원두재, 김진야, 이강인 선수 등이 잇따라 득점포를 터뜨리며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네.
첫 경기였던 뉴질랜드전에서 0대1 일격을 당하면서 분위기가 다소 가라앉기도 했었는데요. 루마니아, 온두라스를 모두 큰 점수차로 제압하며 다시 상승 곡선을 그려나가는 중입니다. 이로써 축구대표팀은 2승 1패로 승점 6점을 획득했고요. 조 1위를 확정지었습니다.
예.
올림픽 3회 연속 8강 진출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양궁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양궁 선수들이 그냥 잘한다는 말로는 부족해 보이거든요.
네, 도쿄올림픽 양궁 종목에는 총 5개의 금메달이 달려 있는데요.
예.
혼성전, 여자 단체전, 남자 단체전 등 벌써 3개의 금메달을 한국이 가져갔습니다.
예.
대표팀 남녀 막내죠. 김제덕 안산 선수는 2관왕입니다. 특히 여자 대표팀은 단체전 9연패라는 엄청난 기록을 작성했는데요.
네.
1988년 서울올림픽 이후 33년 동안 단 한 번도 정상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아니, 우리 이혜진 기자님.
네.
올림픽 9연패 정도 되면은 한 메달을 상당히 좀 두껍게 해주면 안 되나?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올림픽 9연패라는 건요, 9년 연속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이거는 진짜, 예, 이거 메달을 엄청나게 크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laughs>
예. 자, 일단 최고의 이 최정상을 지키고 있는 우리 한국의 양궁, 그 비결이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 한국 양궁은 첨단 기술을 도입해 선수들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화살 분류 슈팅 머신을 비롯해 전자표적, 안면인식 심박수 측정 장비, AI 영상 분석 프로그램 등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는 모습입니다. 또 실전 맞춤형 훈련도 한 몫을 톡톡히 했다고 하는데요.
네. 예.
양궁협회는 이번 대회를 앞두고 진천 선수촌에 실전 경기장을 본뜬 가상 경기장을 설치했습니다. 기후 상황은 물론이고요. 현장 아나운서 코멘트라든지 소음, 박스, 카메라 셔터 소리 등까지 고려를 해서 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
비용만 1억 5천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제 실력이 또 이제 세계의 탑이고 하니까 또 지원도 많아지는 거고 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럼요.
예.
네.
어떻게 내친 김에 금메달 5개 싹쓸이도 가능할까요?
아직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요?
남자, 여자 개인전 메달이 남아 있는데요.
음,
남자 대표팀에선 김우진 선수가 또 여자 대표팀에선 강채영 선수가 각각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음,
김제덕, 장민희 선수가 초반 탈락한 부분이 아쉽습니다.
음,
오진혁 선수와 안산 선수는요, 오늘이죠. 남녀 1회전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음.
여자 결승전은 30일, 남자 결승전은 31일에 진행이 됩니다.
그렇군요. 참, 모두가 다 원하는 그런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지만은 또 그게 또 쉽지는 않잖아요.
네, 열심히 노력했지만 어쩔 수 없이 또 씁쓸한 고배를 마신 이들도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죠.
태권도 이대훈 선수가 대표적입니다. 2010년 처음 국가대표가 된 이대훈 선수는 종주국의 간판으로서 11년간 세계 정상을 지켜왔는데요.
예.
이번 올림픽은 빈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앞서 이대훈 선수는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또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선 동메달을 따냈습니다.
네.
이번 대회를 끝으로 은퇴를 선언하면서 올림픽 금메달을 향한 꿈은 가슴에 묻어두게 됐습니다.
예.
또 사격 황제 진종오 선수도 메달 없이 대회를 마쳤는데요. 10m 공기권총 개인전에선 결선 진출에 실패를 했고요. 10m 공기권총 혼성 단체전에선 본선 1차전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네.
진종오 선수에겐 이번 대회가 벌써 5번째 올림픽 무대였는데요. 지난 4번의 올림픽에서 금메달 4개, 은메달 2개를 따내 양궁 김순영 선수와 함께 올림픽 최다 한국 메달리스트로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또 우리나라 선수뿐 아니라 미국 체조 선수 시몬 바일스, 일본 테니스 오사카 나오미 선수 등이 경기 중 기권하거나 초반에 탈락하는 등 이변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참 어렵게 열린 올림픽인 만큼 좀 무사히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또 올림픽 안팎으로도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어요. 코로나19 확산세도 심상치가 않잖아요, 지금.
네, 28일 일본은 코로나19 1일 신규 확진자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날 오후 6시 기준으로 일본 전역에서 9,576명이 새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일본의 하루 확진자가 9,000명을 넘어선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미 도쿄 등의 긴급 사태가 선포된 상태지만 큰 효과가 나타나지 않고 있는 듯합니다.
예.
도쿄올림픽 관련 누적 확진자 수도 169명입니다.
음.
위생 문제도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26일 하키 경기장에선 바퀴벌레가 포착이 됐습니다.
음.
여자 B조 아르헨티나와 스페인 경기가 열리고 있었는데요. 해당 영상은 SNS 등을 통해서 급격히 좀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어.
수질 문제도 지적이 됐는데 도쿄 오다이바 해변에선 트라이애슬론, 마라톤 수영 등이 열리는데요.
예.
미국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악취가 좀 진동을 한다고 합니다.
아니, 올림픽 경기장에 악취가 나면 안 되죠. 예, 그런 걸 왜 준비를 못 했대, 일본은. 아무튼 앞으로 열릴 경기들도 되게 또 기대가 되는데 오늘 눈여겨볼 만한 경기가 혹시 있을까요?
네, 새로운 마린보이가 탄생했습니다. 황선우 선수인데요.
아, 황선우 선수.
네, 자유형 100m 준결승전에서 47초 56의 아시아 신기록을 세우고 전체 4위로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네.
한국 선수로는 처음으로 이 종목 올림픽 결승에 올랐습니다.
네.
황선우 선수에겐 이번이 첫 올림픽 무대인데요. 자유형 200m에서도 결승에 올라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음.
자유형 100m 결승전은 오늘 오전 11시 37분쯤에 열릴 예정입니다.
음.
남자 이주호 선수의 200m 배영 준결승전도 기대해볼 만한데요.
예.
예선에서 1분 56초 77의 한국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예.
한국 수영 사상 첫 올림픽 배영 결승에 진출할 수 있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전 11시 4분에 열립니다. 또 야구 대표팀도 드디어 출격을 합니다. 오후 7시에 이스라엘과 조별리그 1차전을 치릅니다. 단기전인 만큼 첫 단추를 잘 꿰는 게 무척이나 중요한데요.
네.
김경문 감독이 총력전을 예고한 가운데 선발 투수로는 원태인 선수가 낙점이 됐습니다.
네.
올해 프로 3년차의 원태인 선수는 이제 만 21세에 불과한데요. 새로운 에이스로서 대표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골프 남자 경기도 오늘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한국에선 김시우, 임성재 선수가 나섭니다.
참 이 무더운 가마솥 코로나 폭염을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우리 선수들 정말 고마울 따름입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스포츠월드 이혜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